이곳은 서울의 한 등산로. 수상할 정도로 등산에 진심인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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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니, 저 사람은 개그맨 김범준 씨?
안녕하세요.
어, 어, 깜짝이야. 어, 누구세요?
여기 등산에 진심인 개그맨이 나타난다고 해서 취재 왔는데요.
예. 아, 진심 개그맨? <laughs> 진심 개그맨이 여기에 나타난다. 이거 난데? <laughs> 오늘의 주인공, 수상할 정도로 등산에 진심인 개그맨은 산타는 개그맨 김범준 씨였다. 지금 이 신발 신고 지금 등산 가시려고 한 거예요?
어, 신발이 왜요?
아니, 이 신발 신고는 지금 등산 못해. 혹시 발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어, 저 이백오십이요.
이백오십? 아니, 그래도 어쨌든 간에 내가 등산화를 좀 몇 개 가지고 다니니까 내가 등산화 하나 줄게요. 와, 나 진짜. 자, 요거 신고 한번 등산 한번 같이 가봅시다. 오케이? 야, 예비용 등산화가 가방에서 나오다니 진짜 등산에 진심인 것 같은데. 아무리 등산로로 만들어진 길이라도 돌이나 나뭇가지 등으로 땅이 고르지 못한 곳이 많기 때문에 꼭 등산화를 신어야 돼요. 등산화는 미끄럼을 방지해주고 일반 운동화와 다르게 두꺼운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발을 보호해주니까 등산할 때는 꼭 등산화를 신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 맞다. 피디님, 제가 아까 그 등산화 드렸잖아요. 이 등산화를 안 신으면 그 등산할 때 하산할 때 발목을 다칠 수가 있어. 그 이유가 뭔지 알고 계세요?
어, 체력을 다 써서?
어? 정답! <laughs> 산을 오를 때 힘을 많이 사용해서 하산 시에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집중력이 떨어질 때 발목 부상을 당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등산화를 착용하고 등산 양말도 같이 신어야 되겠죠? 본격적으로 출발하는 주인공을 함께 따라가 보자! 등산 시작 일 분도 안 돼서 말을 걸어오는 주인공, 과연 뭐라고 할까요? 아니, 올라가기 전에 잠깐만. 아니, 근데 피디님 물은 챙겨 오셨어요? 이거 등산할 때 이거 빠져서는 안 될 굉장히 중요한 필수품인데, 이게 물이 피디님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우리가 올라오면서 지금 땀을 많이 배출을 했잖아요. 그럴 때는 바로 물을 좀 먹으면서 수분 섭취를 해줘야 돼. 이게 수분 섭취를 하지 않고 쉬지도 않고 계속 그냥 내 체력만 믿고 올라가면 바로 그냥 일사병 걸려버리는 거예요. 등산을 잘하다가 갑자기 멈춰서서 난간을 한참 바라보는 주인공. 야, 피디님, 여기에서 또 필요한 게 있습니다.
필요한 물건이요?
네, 뭔지 알고 계세요?
어, 아니요.
<laughs> 자, 어, 여기에는 또 오르막길에 또 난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장갑을 착용하시는 게 좋거든요. 장갑 안 챙겨왔죠? 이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하, 진짜 이거 뭐 챙겨온 게 뭐 있나 이거. 자, 이 장갑 선물입니다. 자, 자, 이 장갑을 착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어, 이런 계단들, 난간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나무라서 좀 괜찮은데 어, 이 계단이 그 철, 쇠로 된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딱 만졌을 때 굉장히 또 뜨겁고 화상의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또 동상의 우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장갑들을 필수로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런 나무도, 나무 계단도 손을 그냥 얹어 놓고 이렇게 쭉 막 미끄럼틀 타듯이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러다 보면은 여기 나무에 또 가시가 있어서 어, 또 가시가 박힐 수가 있어요. 갑자기 오르막길 앞에서 멈춰선 주인공, 뭔가를 또 주섬주섬 꺼내기 시작하는데요.
어, 이건 뭐죠?
아, 이거 이거는 이제 등산 스틱이에요. 음, 오르막이나 내리막길에 어, 안전하게 산행을 할 수 있는 어, 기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요거는 이제 락 방식으로 해가지고 당기면 그냥 걸리는 거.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제 이렇게 거는 거야. 근데 사실 이걸 많이 써요, 요즘에. 어, 이게, 이게 이제 예전에는 이제 이거를 많이 썼는데, 이게 왜냐면 이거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 이거를 돌려서 이거를 조여 놓는데, 이게 예전에는 그 이렇게 스틱을 이렇게 집었을, 이렇게 딱 집었을 때 이게 약간 제대로 이거를 안 조여 놓고 하신 분들이 의외로 계셔.
음.
그래가지고 이게 그냥 하는 순간 이게 이렇게, 어, 그래서 굉장히 많이 다칠 우려가 있는 거예요, 이게. 자, 그래서 피디님 이제 요 스틱을, 이 스틱을 이제 짚고 이제 올라가시면, 우리가 이 스틱이 없을 때는 두 발이죠. 그죠? 근데 이 스틱이 있으면 우리 어때요? 이제 네 발인 거야. 우리가 어, 네 발 산행을 하는 거야. 그만큼 네 발 산행을 하니까는 어, 무릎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어, 부상의 우려를 어, 감소시킬 수 있고 줄일 수도 있겠죠. 무릎도 그렇지만은 이 발목도, 어, 이 발목도 어, 부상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우리 피디님 선물? <laughs> 그런데 이때 특이하게 걸어 올라가는 주인공, 무슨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어, 괜찮으세요? 걸음이 이상하신 것 같아가지고.
아, 걸음. 이거는 피디님 타이거 스텝이라고 하는 건데, 십일자로 걷는 것이 아니라 일자로 보행하는 방법인데, 오르막을 오를 때 일자로 걷게 되면 무게 중심의 이동 라인을 직선하면서 체력을 최소로 사용하고 올라갈 수 있어서 효과적인 보행 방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약간 다리를 꼬듯이 어, 걷는다고 이해하시면은 어, 쉬우실 것 같아요. 내려올 때는 보폭을 좁게 해서 천천히 내려오는 것이 좋은데, 특히 계단은 더욱 조심해서 천천히 올라올 때와 마찬가지로 지그재그로 내려오는 게 중요하니까요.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로 등산의 진심인 주인공, 오늘 지대로 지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
등산할 때 안전에 신- 많이 신경 쓰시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안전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왜냐면, 아, 그리고 이걸 말씀드려야 돼. 어, 저 산타는 개그맨이 이번에 스포츠안전재단 홍보대사가 되어가지고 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에 대해서 안 그래도 신경을 쓰고 있는데, 어, 스포츠안전재단 홍보대사가 되고 나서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 자, 우리 산타는 개그맨, 등산을 할 때 마음속에 꼭 새기는 문장이 있나요? 어, 새기는 문장이라기보다는 산행할 때 항상 이런 생각을 하죠. 어, 우리 사람은 자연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자연을 접할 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항상 머릿속에 안전을 생각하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니 근데 피디님 지금 몇 시예요?
지금요? 네 시요.
아, 네, 네 시면은 지금 빨리 하산해야 돼요. 어, 왜냐면은 이 하산을 너무 늦게 해버리면은 해가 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하산은 웬만하면은 일찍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도 지금 어, 하산을 빨리 하시죠. 등산과 안전하게 진심인 산타는 개그맨, 앞으로도 안전하게 등산하세요.